됐지. 아하, 편지랑 선물들 잘 전달받았습니다. 오늘 역형동 그 피자 서브터 해주신 거 정말 잘 먹었어요. 덕분에 공연 전에 스태프들이랑 배우들이랑 모두 배부르게 먹고 공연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내일 미오 프라텔로가 마지막인데 정말 너무너무 아쉽네요. 내일 공연도 죽을 힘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해요. 정말 늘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요. 그리고 이 과일도 잘 먹을게요. 고맙습니다.